참깨빵 위에 참깨빵 두 장, 특별한 참깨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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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깨빵까지. 빠빠빠라빠.
이번에 맥도날드 먹방 리뷰 영상을 하나 찍게 됐는데 어떻게 찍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다가 우리 형이 나 먹방 찍을 때 자기 한번 불러달라고 형한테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고.
여보세요?
형 어디야?
어, 왜? 나 여기 대부도.
어? 대부도?
어, 왜?
아, 그래? 아, 아니 뭐 먹방 같이 내일 찍어볼까 했는데 내일 언제 오는데?
여보세요?
형, 어디야 지금?
어, 지금 집이지.
갔다 왔어?
어, 갔다 왔어.
아, 그래? 일찍 왔네?
어,
아, 그러면 내 밤에 있다가 와서 찍을래? 같이 할래?
어, 할 수 있어. 어, 시간 돼.
할 수 있어? 아. 고맙습니다. 예. 오늘 내가 이렇게 형을 <laughs> 불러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형이랑 같이 방송을 좀 하게 됐는데, 오늘 먹을 게 맥도날드 타로파이라고. 근데 난 타로라는 말을 처음 들어가지고,
타로 점 볼 때 지나가다가 어떤 아줌마가 타로점을 봐준.
그러니까 나도 그 타로 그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타로 먹방을 해야 되니까 내가 조사를 좀 했어. 동남아시아나 태평양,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등 열대 지역에서 자라는 토란과 뿌리식물 중 하나.
음, 아,
고구마 같은 달콤함이 있어서 타로 밀크티를 먹어본 사람이라면 알 수 있다 뭐 그러네. 중국에서는 이미 많이 팔고 있고 싱가포르나 하와이, 필리핀 뭐 이런 나라들에서 이제 세계적으로 판매가 돼서 뭐 인기가 그렇게 많았대. 그래서 외국에서 타로파이를 먹어본 사람들은 한국 도입이 시급하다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데, 나도 중국에서 10년 살다가 왔잖아. 내가 동생이 유튜버기 때문에 형은 내 덕에 먹어보는 거지.
어,
한국에서 최초로, 한국 1등 처음으로. <laughs>
내가 그럼 이 타로파이 얼리 어답터가 되는 거구만.
그렇지. 신서유기에서 강호동 씨랑 민호 씨가 중국 어디 놀러 가서 먹었다고 그러더라. 한번 비주얼부터 한번 보자고 이거.
나는 맥도날드 매니아이기 때문에 특히 맥도날드는 애플파이가 유명하거든. 그리고
애플파이는 난 많이 먹어봤지. 우리가 한번 리뷰를 해야 되니까 리뷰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잔을 준비했어. 크기가 얼마인지 이거를 정확하게 한번 재보자고.
아,
한번
근데 크기가 다 틀린 것 같은데?
살짝 틀린데 아무거나 일단 한번 먼저 11, 12.
를 보면 이거는 12도 봐야겠어. 왜냐면은 요 밑에 부분 뾰족한 부분과 이 뿔 같은 부분,
이건 12, 12. 밑에가 약간 튀어나와가지고 요거 옆에 있는 것도 한번 재볼게.
또 12.
12. 약간 지금 보니까 여기가 일자가 아니라 태극무늬처럼 약간 물결무늬처럼 이렇게 밑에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는 약 6cm, 5.5, 5.5에서 6, 5.5, 5.5라고 봐야겠네.
세로는 5.5, 5.5라고 봐야겠는데.
5.5. 두께는 두께 약 2.5, 2.5.
역시,
비주얼을 그럼 한번 보자고. 형도 한번 하나 들고 일단 먹기 전에 한번 쪼개보자. 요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지금 보기에는 그냥 튀김 같이 생겼는데 모르겠네.
나는 굉장히 맛있게 튀겼네요. 옛날에 좋아하던 그 만두집 튀김처럼
약간 그 만두 그 약간 분식집 그 만두 같은,
만두 튀김 같은 느낌의 튀김 옷인데 굉장히 잘 튀겼네요.
약간 조금 질감이 살짝 단단해.
아주,
뭔가
그렇기도 하고, 아, 색깔도 아주 좋아. 아, 진짜 좋아.
뭔가 되게 먹음직스럽게 생겼어. 일단은 요 안에 뭔가 들어있는지 봐야 돼. 그래서 안에 한번 오.
한번 까봐. 아, 이제 생각이 났어. 타로 밀크티란 걸 먹었을 때, 그러니까 밀크티 가게에 여러 가지 밀크티가 있지만 타로 밀크티란 걸 먹었을 때 분명히 보라색이었던 것 같거든?
와.
그 보라색이네.
와, 근데 아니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누르스름한데 쪼개니까 색깔이 막 완전 와, 겉으로 만졌을 때는 어쨌든 되게 꽤 바삭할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고.
또 우리 배운 사람들은 바삭하다고 하지 않지. 우리는 크리스피라고 하지.
뭐라 그래?
크리스피.
그래, 알았어.
아주 크리스피라 그래 이런 거를.
어쨌든 한번 요거를 맛을 한번 보자고. 형하고 한번 같이 한번 맛을 한번.
일단 건배를 한번 해야겠지?
건배를 한번 하고.
건배.
자, 한번 맛을. 잠깐만. 먹기 전에 내가 얘기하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 지금 이게 영원히 파는 게 아니야. 한정 판매야. 그래서 날짜가 9월 24일부터 11월 4일까지
9월 24일 두 달도 안 되네.
한 4일, 40일 정도? 한 달 10일. 잠깐 팔고 또 끝낸대.
와.
그러니까 이제 한정 판매이기 때문에 질릴 때까지 계속 사 먹고 12월 4일 전에 계속 먹어야지.
맨날 맨날 사 먹어도 40번밖에 못 먹는다는.
그렇지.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 먹어도 40번 먹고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11월 4일까지가 한정 판매가 한국에서 되고 있다 보니까 요거를 그럼 11월 4일이 지난 다음 먹으려면은 어디 팔고 있는 나라에 가야 되는데, 나 같은 경우 이제 중국 북경을 뭐 여러 번 왔다 갔다 해봤지만은 중국 북경 한 번 왕복표 뭐 특가로 나와도 20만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초반대. 근데 지금 비행기 값을 내가 한번 서칭을 해봤거든. 와, 뭐 한 번은 가는데 100만 원. 근데 100만 원도 직항이 아니라 어디 도쿄 같은 데를 경유해서 일본을 갔다가 다시 중국 반대 방향으로 갔다가
돌아가가지고 이걸 먹기 위해서는 일본을 또 갔다가 중국을 가야 하는?
어디 아니 몽골 울란바타르 거길 갔다가 뭐 중국 갔다가, 그러니까 직항이 없어 요새. 그러니까
그리고 또 중국은 가려면 또 여행 비자를 받아야 되잖아.
비자가 요새 또 잘 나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거의 우리나라에서 한정 판매 기간 끝나면 못 먹는다고 봐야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 이거 진짜.
그럼 맛을 한번.
나는 특히 이 안에 거를 혀를 핥아 먹어볼 거야.
알았어, 먹어봐. <laughs> 근데 먹어보자고. 일단 겉에 껍데기는 바삭하고 고소해.
나는 일단 겉보다는 속이 더 궁금했거든? 일단 속을 먼저 먹었어. 단데 과하게 달지 않아. 맥도날드 같은 데서 이제 그 커피 아메리카노 같은 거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은 굉장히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은, 굉장히 맛이 부담스럽지 않은 맛.
그리고 지금 보니까 안에 약간 무슨 입자 같은 게 여기 뭐 살짝 들어있어. 약간 무슨 타로 입자 같은 건가 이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달긴 단데 이렇게 엄청나게 과하게 달진 않고. 근데 지금 겉에가 엄청 바삭해가지고 옛날에 내가 애플파이를 먹었을 때보다 좀 더 바삭한 것 같아. 이게 뭔가 느낌상 모르겠어. 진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속에 보면 알겠지만 타로 소스가 거의 꽉 차 있어. 되게 알차게 들어있어. 보면은 뭐 이렇게 비어 있는 게 아니라
어, 진짜로, 진짜로 두께가 엄청 두껍네. 그러니까 초콜릿 누텔라라는 거 들어본 적 있어?
그런 삶은 고구마 같은 아 약간 그런 느낌.
빵에 발라가지고 이렇게 누텔라 발라 먹잖아, 사람들.
음.
약간 그런 느낌이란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그거 같아. 약간 그 붕어빵인데 슈크림 붕어빵인데 튀긴 것 같은 슈크림 붕어빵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
음, 그렇지.
고구마는 좀 퍽퍽한데 얘는 조금 말캉하면서 안에 이제 타로가 씹히는 그런 맛인 거지.
음, 그지. 음,
타로가 녹말이 많은 식물이래. 그래서 약간 끄기가 있는 거야.
어, 어, 어.
이게 먹어 계속 먹으면서 얘기해. 어.
아니, 좀 아껴 먹으려고.
아니 다 먹어도 돼. 괜찮아.
아, 그래?
근데 좀 먹다 보니까 계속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맛인 것 같아.
음,
이거를 영상을 찍기 전에 뭐 사람들 뭐 리뷰라든지 그런 걸 좀 몇 개 봤거든. 외국에서 사 먹어본 사람들.
음,
근데 맛없다고 쓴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음, 음,
맛이 진짜 괜찮네. 나는 이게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약간 말랑할 줄 알았거든, 질감이. 근데 절대 말랑하지 않고 야, 살짝 단단하네.
음, 음. 겉은 굉장히 바삭하고,
음, 바삭한데도 뭐랄까 힘을 안 줘도 그냥 탁 이제 저기 별, 음,
속은, 속은 부드럽고. 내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 이거 잘 튀겼다고. 음,
괜찮네. 적당히 들쩍지근한 느낌 살짝 들면서 괜찮은 것 같아.
음. 이거 먹을 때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거 뭐 two bite에 끝내 이제 한 입을 바이트라고 하거든.
그럼 요거를 한번 형이 두 입에 끝내는 걸 한번은 <clears throat> 어.
음. 두 입에 한번 해볼까? 일단 뭐 안에 있는 것 좀 먹고.
음.
음. 음, 이게 뭐 아까 얘기했던 강호동님이나 이런 분들 우리
우리가 잠깐 우리 같은 사람들이 도대체 우리 같은 사람들은 누구야? 누구 같은 사람들이야?
음. 나는 솔직히 내가 지금 좀 살이 빠졌지만 나도 한때 많이 나갈 때 100kg 가까이 나갔었지.
음. 그치, 많이 나갔지.
내가 98, 99 막 찍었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강호동님이나 이런 분들의 바로 밑에 단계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우리 같은 사람들이라고 일단 얘기를 하고.
아, 그런 거야?
음.
그리고 그럼
왜 살은 좀 빠졌지만 그래도 식욕은 살아있다 이거지.
먹성은 그대로다 이거지. 어.
그 two bite, 그러니까 강호동님 같은 분들의 그런 수준에 있는 분들은 이걸 one bite에 끝낼 거야. 근데 우리는 one bite까지는 좀 무리고, 그리고 좀 우리보다 약간 조금 덜 먹는다.
아, 음.
이런 분들은 이제 쓰리 바이트에 세 조각으로 끝내.
잠깐, 그럼 우리 같이 이거를 한번 두 입에 끝내보자고.
Two bite에 끝내.
한번 해보자.
좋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크게 물어야 돼, 진짜. 입을 크게 벌리고.
알았어. 준비하고, 시작.
하나, 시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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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진짜 부드럽네.
아, 아, 근데 지금 목이 별로 안 메이는 게 안에 있는 게 부드러우니까 별로 뭘 마시지 않아도 그냥 별로 안
안에 지금. 음, 음, 음. 그지, 그런 생각 안 들지. 음. 그냥 이거는 우리 분위기 삼아서 커피랑 같이 먹는 그냥 그런 걸로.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음.
커피랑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런 아메리카노 같은 거랑. 왜냐면 여기 단맛이 들어있으니까 커피도 달면 안 될 거고 커피는 그냥 일반 아메리카노 같은 거.
그렇지. 그리고 우리 또 여유를 즐기기 위해서 약간 아이스보다는 우리 또 따뜻한 커피를 같이 해서.
그렇지. 또 이제 날씨가 또 서늘해지고 있으니까.
음. 이제 한 입 남았나?
한번 요거를 한 입만으로 먹어봐?
넣어볼까? 음. 어, 먹어야지.
아, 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돼.
해볼까?
어, 입을 크게 벌려. 됐잖아. 돼, 안 돼? 안 된다고 얘기하지 마. 안 된다고 하면은 모든 게 안 돼. 진짜야.
<laughs> 알았어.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요거 반으로 나눠서.
Two bite네.
자,
야, 너 너무, 너무, 너무 바이트 잘못 쪼개는 거 아니냐?
내가 아니, 쪼갰는데 지금 여기가 좀 더 크게 나왔네. <laughs> 내가 좀 작게 나오고.
그럼 내가 이걸 one bite로 끝내야 된다는 얘긴데.
어쨌든 먹어.
음.
<laughs>
일단 먹어보자, 한 입에.
음,
100개!
음,
한 입에 먹을 수 있다고.
맞아. 어쨌든 그래서 지금 오늘 한국 최초, 한국에서, 그러니까 지금 외국을 간 게 아니라 외국 땅에 있는 게 아니라 한국 땅에서 최초로 우리가 이제 이 타로파이를 먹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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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맛있다.
한국 1등.
음, 어, 맛있어.
어.
네. 네. 맛있어?